펼쳐본 바람, 예, 예, 걸음은 좀더 가볍게, 걸음은 좀더 가볍게, 걸음은 좀더 가볍게. 섹션 1 왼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4분의 1턴 사이드랑 리커버 4분의 1턴 투게더 4분의 1턴 투게더 4분의 1턴 투게더 포워드 섹션 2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왼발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레프트 카라턴빼 투게더 포드라 리커버 투게더 섹션 3 오른발 포드 락, 스텝 8분의 1턴 포드 8분의 1턴 포드 8분의 1턴 포드 투게더 8분의 1턴 포드 포드 워워 섹션 4 오른발 포드라 리커버 백락 리커버 포드락 리커버 라이트 아프턴 포드 라이트 컬러턴 사이드 라이트 컬러턴배 투게더 포드 스텝 카운트 원 아투 쓰리 아포 바이 와식스아 Seven A A one A two three A four five six A seven A then one A two three four five by six seven. A. One, a two, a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ah, A. Eight.